17절부터 끝절까지입니다. 16장 17절부터 끝절까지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구원하노니 너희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저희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의 배만 섬기나니 공교하고 아첨하는 말로 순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인하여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대선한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 식주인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제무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좇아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으로 믿어 순종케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비밀의 계시를 쫓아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케 하실 지혜로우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이 로마에 있는 그 로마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이제 마무리 인사를 합니다. 우리가 어제 읽은 것처럼 자기를 도운 사람들에게 일일이 문안할 것을 이렇게 지시했고, 역시 오늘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이렇게 또 일일이 열거하면서 또 이렇게 안부를 묻고 그들을 정말 문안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봐야 될 것은 이제 교회마다 예나 지금이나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역시 분쟁이고 또 교회를 거치게 하는 자들이 분명히 있는데, 이러한 자들에 대해서 분명히 너희는 떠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제 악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벗어날 것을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바는 선한 일에 있어서는 항상 지혜롭기를 원하고 악한 일에 있어서는 항상 미련하기를 원한다. 달리 말하면 정말 이렇게 선을 행하는 데 있어서는 항상 앞서기를 원하고 이렇게 악한 일을 행함에 있어서는 정말 이렇게 좀 미련할 만큼 이렇게 빠지지 않기를 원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이게 바울이 로마서 12장 이제 21절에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결국 이 땅에는 결국 마귀가 존재하는 한 악이라고 하는 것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할 텐데, 그 뭐 교인들이랄지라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그 모든 악에 대해서 지지 말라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지지 말고 그냥 물러서는 정도가 아니라 선으로서 악을 이기라, 이렇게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성경 하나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을 보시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2절에 보시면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어떠한 모양이랄지라도 악의 모양은 좋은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결국 바울이 마지막으로 로마 교인들에게 당부하는 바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에 유익이 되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이렇게 다 멀리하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지킴으로 인하여 고난이 오겠지만 그러한 선을 통해서 반드시 이렇게 악을 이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명령도 이것이고 결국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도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갈 때에 예수 믿는 사람조차도 이해하기가 곤란한 건 뭐냐면 하나님은 인간들의 방법과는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원수를 멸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진다고 말씀하실 때 제자들까지라도 실패하는 줄 알았지만 또 원수는 그냥 이긴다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이 바로 이제 원수에게는 원수를 멸하는 길이었었고, 우리 인간이 볼 때 예수님이 죽어버리니까 끝났다고 생각했지만 그 예수께서 십자가를 지는 그 고난의 길이 결국 인간을 살리는 구원의 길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런 오늘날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주의 말씀을 지키면서 때로는 정말 선하게 사는 일들이 약하게 보이지만 오히려 그 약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강하게 임하는 것이고, 그 약함이 오히려 마귀를 멸하고 원수를 멸하고 악을 이기는 놀라운 지름길이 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을 알기 때문에 그분 앞에 기도하는 것이고 항상 선하게 살려고 애를 쓰는 것이고 악은 어떠한 모양이랄지라도 버리려고 애를 쓰는 것, 그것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바울이 이렇게 직접 쓴 것은 아니고 뒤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대서를 했다고 나와 있습니다. 더디오란 사람이 바울의 말을 듣고 그대로 들어서 기록해서 쓴 것이 로마서인데, 바울이 말하고 싶은 건 뭐냐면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모든 악한 것들을 이기고 승리하고 또 정말 교회와 개인을 이렇게 쓰러뜨리려고 하는 모든 사단의 역사를 이기라는 사실입니다. 복음이라는 게 무엇입니까? 결국 예수를 믿고 우리가 살았다는 것이고, 예수 믿고 살았으면 그 믿음을 끝까지 지키라고 하는 것, 그것이 결국 믿음의 권고요, 우리가 나아갈 방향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했던 것처럼 오늘 이 말씀 우리 심령에도 그대로 새겨져서 교회 안에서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들, 이것은 결코 주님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러한 일을 보면서 기도하고 우리 자신이 그러한 사람이 되지 않도록 기도를 해야 될 것 같고, 더 나아가서는 정말 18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자기의 배만 섬기는, 정말 공교하고 아침하는 말로 순자들의 마음을 미혹해 하는 이런 일들에 내가 쓰임받지 않도록 우리가 또한 기도해야 될 걸로 믿고, 더 나아가서는 선으로서 악을 이기는 그런 신앙생활을 잘 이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할 수만 있다고 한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단을 너희 발 앞에서 상하게 하시라 하신 주의 말씀처럼 주님의 은혜 가운데 원수를 이길 수가 있을 것이고 분명 우리의 신앙생활도 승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정말 이 한날도 이렇게 주의 말씀처럼 정말 우리가 선으로서 악을 이기고 악은 어떠한 모양이라도 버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우리 속에 있기를 기도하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정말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자가 될지언정 분쟁을 일으키고 거치게 하는 자가 되지 않도록 정말 이 시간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주 예수의 은혜가 내 영혼에 임할 수 있도록 같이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